최근 성황리에 종방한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의 주연을 맡은 소지섭은 지난 10월 강남구 역삼동 테헤란로 코너에 위치한 293억 원 규모의 빌딩을 매입했다. 이번이 소지섭의 세 번째 빌딩 투자다. 그의 첫 번째 투자는 2011년도에 29억 원에 매입한 현재 소속사인 51K51K 엔터테인먼트의 사옥으로 사용한 건물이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면적 298.8제곱미터, 연면적 206.48제곱미터, 지하 1에서 지상 2층 규모였다. 대지 3.3제곱미터당 3,208만 원이었으며 건물가액은 산정하지 않았다. 매입 시 대출을 이용하지 않고 전액 본인의 자금만으로 매입했다. 직영으로 사용하기 위해 외부 리모델링을 통해 현재 모습의 사옥이 탄생했다. 기본적인 건물의 외형을 유지하고 외벽의 마감재와 낡은 창문의 교체만으로 고급스런 느낌으로 탈바꿈시켰다. 이곳을 매입한 이유는 1층의 넓은 자주식 주차장과 쾌적한 주위 환경 때문으로 보인다. 매입 당시 주변엔 고급 주택 등이 밀집해 조용하고 한적했다. 7년이 지난 현재 주변엔 스튜디오와 웨딩 관련 업체, 디자인 회사 등의 사옥 등이 다수 분포되어 있다. 그는 이 건물을 약 7년 동안 본인의 사옥으로 유지했다. 올해 9월 41억 7천만 원에 매각했다. 매각 당시 대지 3.3제곱미터당 4,613만 원이었다. 보유기간 동안 3.3제곱미터당 1,405만 원이 올라 7년 보유 총상승률은 43.8%에 달한다. 1년에 6.25%씩 상승했다. 세금 제외 단순 시세 차익은 12억 7천만 원이다. 시세 차익 면에서 봤을 때는 아쉬운 투자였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주변이 대부분 주거용 건물들이 주를 이루는 지역이어서 7년 동안 땅값이 50%도 오르지 못했다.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이용하지 않은 점 또한 아쉬운 부분이다. 본 건물을 매입하면서 30억 원 정도의 현금이 투입됐다.
만약 30억 원의 50% 정도의 대출을 받아 60억 원 정도의 청담동이나 신사동 등 주요 지역에 투자를 했다면 7년 동안 최소 1.5에서 2배까지의 시세 차익이 가능했을 것이다. 물론 건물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한다면 이자 비용을 생각해야겠지만 직접 사용하는 면적을 제외하고 나머지 면적은 임대를 준다고 했을 때 이자 비용은 충분히 상환할 수 있었을 것이다. 꾸준하고 규칙적인 수익이 보장되지 않는 직업 특성상 안전한 투자를 선택했을 수도 있다. 그 안전한 투자로 인해 7년 동안 거둘 수 있었던 수익은 내려놔야 했다. 두 번째 투자는 첫 번째 투자한 51K 사옥과 같은 라인에 위치한 건물이었다. 역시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 잡고 있다. 대지 330.40제곱미터, 연면적 276.56제곱미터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 규모다. 매입 시기는 2012년 3월이다. 매입 금액은 40억 원이다. 2016년 10월 21일 42억 2천만 원에 재매각했다. 대지 기준으로 3.3제곱미터당 4천만 원에 매입해 4년 6개월이 지난 2016년 4,200만 원에 팔았다. 그는 왜 이 건물을 매입을 했을까? 위치나 건물의 외형 등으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직접 사용할 목적 또는 첫 번째 투자한 사옥을 매각하고 이곳으로 이전할 계획이었을 확률이 크다. 그게 아니라 단순히 본인이 잘 아는 지역에 투자 목적으로 매입했다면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판단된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첫 번째 투자와는 다르게 대출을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이때부터 대출을 활용한 투자에 대해 경험을 했을 것이다. 다만 투자한 곳이 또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란 점이 아쉽다. 첫 번째 투자한 곳보다는 다소 위치가 좋아졌긴 했지만 가격을 더 주고 샀기 때문에 더욱 그렇다. 단순 시세 차익은 2억 2천만 원이지만 매입 시 취득세 등 세금 및 부대 비용을 감안한다면 매각 시 시세 차익은 없는 셈이다.
세 번째 투자는 현재 소지섭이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빌딩인 역삼동 빌딩이다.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 342.9제곱미터, 연면적 3312.48제곱미터, 지하 3층에서 지상 15층 규모다. 건물 가치를 연면적 3.3제곱미터당 250만원으로 산정했을 때 건물 가치는 25억 원이고 대지 가격은 268억 원으로 3.3제곱미터당 2억 6천만 원이었다. 매입 당시 보증금 12억 원에 월임대료 1억 원이 예상되고 연수익률은 4.27%였다. 두 번의 시행착오 끝에 주거지가 집중되어 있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 아닌 강남에서도 노른자 땅인 테헤란로 대로변 일반 상업지역 빌딩을 매입했다. 매입금액 대비 70% 이상 대출을 이용해 과감하고 공격적인 투자를 했다. 소지섭 빌딩이 위치한 곳은 한창 대규모 재개발이 진행 중인 르네상스 호텔의 건너편 코너다. 테헤란로는 강남의 업무 중심지로 주요 대기업 및 중견기업 등 밀집되어 있어 임대 수요가 활발한 곳이다. 그가 매입한 건물 한 개 층의 바닥 면적은 190제곱미터다. 대형 빌딩이 대부분인 테헤란로 빌딩들에 비해 활용성이 좋다. 이 빌딩 전 소유주는 민병철 어학원으로 유명한 민병철과 그의 아내다. 매입 당시 전 건물주 민병철이 어학원으로 일부 층을 사용하고 있었다. 예상컨대 논현동에 있는 소지섭 소속사인 51K51K도 이 빌딩의 일부 층을 직접 사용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투자는 사옥과 임대 수익, 시세 차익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탁월한 선택으로 보인다. 세 번째 투자의 특징은 과감함이다. 매입금액 293억 원 대비 대출을 70% 정도 받았고 그 금액은 무려 210억 원이었다. 현금 투입은 70억 원 수준이다. 이러한 투자가 가능했던 이유는 복합적으로 추정된다. 우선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가 매월 1억 원 정도로 많은 게 매력이다. 강남의 노른자 땅이어서 꾸준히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있다. 소지섭의 투자에서 여러가지 투자 유형이 보인다.
첫 번째 투자는 안정지향형 투자다. 매입 시 본인 자금만을 투입해 금리 변동 리스크를 없앴다. 리모델링 경험을 통해 건물의 가치 상승도 경험했다. 직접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임대 수익은 전혀 없었다. 안정적인 투자로 인해 벌인 이득이 너무 큰 투자였다. 두 번째 투자는 처음으로 대출을 이용한 투자였다. 매입 금액 40억 원 대비 15억 원의 대출을 이용했다. 약 30% 정도의 대출을 이용한 것이다. 임대 수익이 많이 나오는 건물이 아니어서 대출이 조심스러웠을 것이다. 대출을 이용한 점은 좋은 선택이었으나 이번엔 위치와 금액이 아쉬웠다. 그 결과 매각했을 때 시세 차익은 없었다. 세 번째 투자는 공격적인 유형이다. 70% 이상의 대출을 이용하는 결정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큰 베팅을 했을 것으로 보인다. 테헤란로 대로변, 그것도 코너에 300억 원 이하의 새로 지어진 빌딩은 거의 없다. 그리고 테헤란로 중에서도 대형 개발 계획 중 하나인 르네상스 재개발 지역 건너편의 입지 또한 장점으로 추후 가치 상승 여지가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3번의 투자 방식을 본인의 상황에 맞춰 잘 응용하면 향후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